오늘 해볼 것은 AP 세주아니다. 현재 세주아니는 rework 이후 궁극기가 상당히 너프를 먹었는데 광역기에서 단일기로 변하고 딜도 2타에 걸쳐 들어가서 이제 더 이상 AP를 갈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지만 그래도 한 명은 무조건 데려갈 수 있지 않을까? 바로 들어가자. 컷! 가버려. 궁을 못 맞췄어? 어차피 궁 2타가 잡아준다. 원딜을 위해 대신 희생하는 룰로 참으로 눈물이 안 날 수가 없다. 보답으로 피눈물까지 흘리게 해주겠다. 어느 정도 템이 뜨니 웬만한 챔프는 다 원콤이 뜨기 시작했다.